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만은 지금의 류정엽입니다. 오늘은 대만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그래서 저희 이름을 대만썰이라 그래서 그냥 시간이 되는 대로 한번 여러분들과 이런저런 대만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릴까 합니다. 오늘을 준비한 내용은요, 전미숙 기자님께서 준비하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전 기자님.
안녕하세요. 전미숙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하신 내용이 지금 한 서양인이 대만 항공사 항공기에 탑승을 했다가 큰 논란이 됐어요. 무리한 요구를 했다. 어떤 무리한 요구를 했는지 좀 자세하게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 예바항공에 탑승한 200kg의 거구 서양인이 비행기 기내 안에서 화장실에서 대변을 본 후에 엉덩이를 닦아달라고까지 한 좀 무례한 요구를 한 사건입니다.
네, 근데 왜 엉덩이를 닦아달라고까지 이야기가 나왔는지요? 어떤 배경이 있는가요?
네, 네. 처음에 이제 이분은 이제 거구이기 때문에 휠체어를 타고 비행기를 탑승을 했습니다. 이 비행기는 LA에서
LA에서 타이페이로.
타이베이로 오는 비행기였습니다.
네.
네, 거기서 처음에는 몸이 불편하니까 화장실까지 데려다 달라고 이제 여승무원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네, 몸이 불편해서.
예, 네, 뭐 손이 뭐 수술을 했다라고도 얘기했고요, 오른손.
네, 원래 휠체어 타고 들어왔으니까 불편했겠죠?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워낙 거구이니까 이코노미 화장실은 좁다. 비즈니스석에 있는 화장실을 이용하게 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해서 비즈니스석에 있는 화장실까지 데려다 줬습니다.
네, 데려다 주는 데까지는 도와줬다 치고요.
네.
그 다음에 똥 닦아달라는 건, 예, 그건 뭐예요?
이렇게 끝난 게 아니고, 그렇죠. <laughs> 네. 그분이 문을 닫았는데, 이제 나중에 다시 호출을 했습니다. 도와달라고.
네.
그래서 들어가 봤더니, 바지가 반만 벗은 채, 이제 앞부분을 지금 벗은 채로, 뒷부분은 이제 못 벗고 있으니 벗겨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앞부분은 벗고. 그러면은 승무원은 그거네요. 호출벨을 받고 달려간 승무원, 무슨 일인가 하고 봤더니, 문을 열고 봤더니, 아니, 웬걸, 그 탑승객 그 아저씨가 지금 노출하고 있는 상황이네.
그렇죠. 네. 노출이, 네. 네.
앞부분은 노출, 뒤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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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야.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부분이 이제 담요를 가리고 어렵다고 얘기를 했지만 이제 계속 무리하게 요구를 했습니다.
예.
도와준다고 하지 않았느냐. 빨리 도와달라. 그래서 사실 이제 이 여승무원은 다른 자기 밑에 있는 직원들에게 시킬 수가 없어서 자기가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바지를 벗겨드렸습니다. 그랬는데 끝이 아니었던 거죠.
네.
나중에 이제 저 밖에서 있었는데 또 호출을 합니다. 근데 호출을 해서 들어가 보니 대변을 다 봤으니 닦아달라. 자기는 손이 안 된다.
그런 요구를 한 거죠. 지금 제가 그 여성분께서 기자회견에서 이제 얘기하는 장면을 봤는데,
아니, 팔이 얼마나 짧으면, 아니, 얼마나 뚱뚱한 게 맞겠죠.
아, 그거, <laughs>
얼마나 뚱뚱했으면 200kg이니까 팔이 안 닿는다 이거죠.
그렇죠. 발이 안 닿으니,
그럼 그동안 그 사람은 대변을 다른 사람 닦아줬나 봐요. 그죠?
그러게요. 참 말이 조금. <laughs> 그래서 어쨌든간 계속 그런 요구를 했습니다. 사실 이제 이 여성분은 너무 당황했죠. 이렇게 이제 무리한 요구를 어떻게 들어주냐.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지금 비즈니스석에 있는 화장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기는 안 나가겠다. 안 닦아주면.
아, 그러니까 뭐 진상이네요. 완전 뭐 눌러 앉겠다 이거네요. 그죠?
그렇죠. 니네가 안 해주면 나 안 나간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이제 이 여성분은 이제 너무 당황했죠. 이 여성무원은. 결국은 이제 다른 그 여승무원의 이제 윗분 매니저가 이제 나와서 이제 한 두 명? 세 명이 이제 같이 닦는 걸 도와준 걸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승무원들이 이 대변, 그러니까 이제 대변을 본 후에 그분의 엉덩이를 닦아드렸다.
네. 네. 네, 이 기자회견 한 여성분은 직접 하진 않았다고 얘기했지만 그 주위에서 이렇게 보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상당히 많은 이제 스트레스를 받았고 되게 좀 약간 공포감을 느낀 것 같았습니다.
네, 그 정도로, 예, 무서울 정도의 고객님이, 예, 시켰고, 어떻게 보면 부당한 요구라고, 아니죠, 부당한 요구죠, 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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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부당한 요구죠.
부당한 요구를 거절할 수 있는 권리는 승무원에게 없었던 겁니까? 당시 충분히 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이제 추후에 회사 측에서는 탑승객의 무리한 요구는 거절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사실 이 상황에서 지금 비행기가 14시간 비행시간인데 지금 2시간 타고 나서 2시간 후에 발생한 사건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화장실 안에 있고요. 그럼 탑승객의 안전도 사실 고려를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화장실에 눌러 앉았을 경우, 만일에 있을 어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것도 놔둘 수는 없었던 거죠. 그 무리한 요구라고 하지만 안전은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네, 승무원의 본연의 임무이기도 하죠. 안전을 책임진다는 건요.
네, 그래서 결국 이제 도와주고 끝이 났지만 이 여성분께서 이제 많이 스트레스 많이 받고 화도 많이 나고 너무 이렇게 성희롱 같다고 이제 느끼기도 했죠.
예, 그래서 대만에서는 이게 성희롱이다라고 지금 사회적으로 많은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걸 성희롱으로 봐야 될까요?
네, 그렇죠. 네.
성희롱일 수도 있어요, 지금.
사실 그렇죠.
예.
상황이 지금 거의 뭐 이제 여성분한테 해달라고 요구를 한 상황이고
근데 또 이분은요, 재미있는 거는 대만 사람이, 대만 국적도 아니고 대만 사람이 아니라 지금 어느 나라 사람이죠?
그렇죠. 지금 나오기에는 거주지가 미국으로 나오거든요.
거주지가 미국으로 일반적으로 뭐 미국 사람인 것 같은데, 이럴 경우 국제소송이기도 하고,
네, 네, 네. 그렇죠. 근데 이분이 LA에서 타이베이에서 태국을 가는 노선을 자주 탔던 것 같습니다.
태국, 타이페이, LA 왔다 갔다 하는.
타이베이, LA. 네, 네.
그 다음에 뭐 보아하니 너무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에바 항공이 이런 서비스를 해줬기 때문에 그 전에 해준 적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자연스럽게 요구하진 않았을까요?
아이고.
그런 생각도 드네요.
그러게요. 예전에 이렇게 똑같은 상황이 있었다는 얘기는 들어보지 못했지만, 그 몇 개월 전에 이 똑같은 탑승객이 에바 항공 기내 안에서 좌석에 앉은 채 대변을 봤다고 합니다.
기내 좌석에 앉아서 그냥 대변을.
네. 네. 이제 다른 이야기 이제 들어보면 그때도 도와달라고 했는데 도와주지 않았기 때문에 화가 나서 그냥 좌석에서 대변을 봤다.
우와. 홧김에 그냥 엿먹어라! 이러고.
네, 그런 얘기에서 다른 이제 <laughs> 탑승객분들은 주위의 분들은 그 힘든 상황을, 그 비행 시간을.
에이, 이 아저씨 진짜 진상이네요, 진상. 아유, 진상이 따로 없어.
네. 그래서 사실 이 여승무원이 승무원 노조와 함께 1월 21일 날 이제 기자회견을 열었죠.
예.
그러면서 자기가 이제 했던 상황들 모든 거를 이야기를 했고요. 그러면서 지금 회사 측에도 지금 제도적 개선이 필요하다. 약간 고객이랑 바로 지금 응대해야 되는 승무원들에게 회사가 보호해주지 않으면 누가 보호해주겠습니까? 그런 제도적인 개선을 사실 회사에도 요구를 하고 있고요.
회사 측은 하겠다, 안 하겠다 입장은 있었어요.
회사는 뭐 직원을 보호하는 게 자기가 의무이고 거절.
뭐 하겠다는 의미네요. 예.
그렇죠.
해보겠다.
네, 그래서 뭐 미국 변호사하고 뭐 이야기는 뭐 어떻게 뭐 이야기 해보겠다는 얘기도 있고, 사실 이 여승무원이 고소를 한다고 하면 협조하겠다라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그래요. 그렇게 돼 있는데 어떻게 보면 여자 승무원 입장에서는 이게 감정노동으로도 많이 다가왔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성희롱뿐만 아니라 감정노동.
그렇죠.
항상 승무원이란 직업은 항상 사람을 상대로 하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스트레스, 그 겉에 화려함보다는 보이지 않는 스트레스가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대만의 항공사가 이런 거를 했고 막상 서양인이 이런 무리한 요구를 하면서 대만 사람들은 상당히 열받은 사람도 꽤 많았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네, 많았죠. 네.
이게 만약에 한국에서 일어났다면 어떻게 됐을까 싶기도 하고요.
한-
또 반면에 또 이런 생각도 들어요. 서양인 입장은 따로 나온 게 있나요? 서양인 입장에서는 그래요. 나이가 꽤 있으세요, 지금?
네, 있습니다. 55년생.
1955년생 이시면 꽤 나이가 있으시고 분명히 자식도 30대 이상 됐을 것 같다는 추정도 들고요.
네. 네.
그런 과정에서 몸이 불편해서 휠체어에 탔고요. 나는 볼일을 봐야 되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민폐를 끼치고 싶지 않아서 이제 다른 승무원에게 도와달라고 요청을 한 거고요.
네. 네. 네.
예, 그런 상황이에요.
네.
그다음에 대변까지 닦아달라.
그렇죠. 이건 좀 너무,
근데 팔이 안 닿았어. 그 다음에 같이 탄 사람이 혼자 탄 것 같아요, 보아하니. 그러니까 동승한 사람도 없고, 혼자 가는 비행기였고, 그럼 거기서 승무원이 해줄 사람이 없는 거죠.
그렇죠. 혼자 탔습니다. 네, 혼자 탑승했어요. 네.
누가 도와주겠어요?
맞습니다.
네, 그런 생각도 드네요.
네, 사실 그리고 문제가 이 기자회견 한 후에 같은 탑승객이 5월 달에 또 비행기 예약을 해서 탑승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와, 또 타는 거예요?
네, 지금 그래서 많은, 네, 네,
그러면은 과거에 탔고, 얼마 전에 또 탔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좌석에다가 대변을 보고, 그 다음에 또다시 에바에 타서 똥 닦아달라 그러고, 그럼 세 번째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거든요.
본 적도 있죠. 네, 네, 네. 아이고, 생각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번에. 5월에 또 타신다.
네, 그래서 지금 노조가, 그 승무원 노조가 지금 걱정을, 네, 하고 있습니다.
이게 또 태국 가시나 보죠? 예.
승무원 노조까지 걱정할 만큼 이 사람은 심각한 그거네요.
네. 네.
그럼 회사 측은 블랙리스트 같은 이런 명단 같은 건 없나요?
그런 부분까지 이야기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야기는 나왔나요?
네.
그렇군요. 뭐 말하면은 또 큰일 나겠죠? 또 우리 블랙리스트 있다 하면요.
네. 네. 일단 뭐 승무원 노조에서는 어떤 제도적 개선을 하루빨리 만들어야 된다. 개선해야 된다.
근데 이제 구체적인 것이 나와야 되는데 또 이 고객 하나 가지고도 다 바꾸는 것, 제도를 뭐 마련한다는 것도 좀 웃긴 것 같고.
그렇죠. 어떻게 해야 될지. 네. 네. 하지만 이제 승무원 노조는 어떤 예방적인 <laughs> 어떤 조치가 있지 않으면 승무원들에게 그 아까 말한 감정노동이나 성희롱 이런 상황을 어떻게 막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러게요. 자, 그럼 이 사건을 감정노동으로 보는 것이 맞을까요?
두 개 다 봐야 하지 않을까요?
성희롱. 예, 저도 근데 성희롱의 약간 주장에 약간 동조를 하는 생각이 있는데 이유는 기사를 또 다르게 보니까 다른 기사들 몇 개 찾아보니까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네.
닦아주는데 승무원이 그 이제 용변을 본 그 서양인의 엉덩이를 닦아주는 과정에서 서양인이 이런 욕을 했대요, 영어로.
네.
이렇게 deeper, deeper 이랬대요.
<laughs> 네.
그러니까 영어로 하면 deeper, deeper, 더 깊게, 더 깊게. 다시 말하면 체구가 크니까 잘 못 닦으니까 그런 이야기를 한 거죠.
더 깨끗하게 닦아라. <laughs>
깨끗하게 닦아라, 더 깊게 닦아달라라는 의미인데 사실 이걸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하면은 아, 어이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네. 아, 네. 아, 네, 맞습니다.
또 반면에 그 아저씨 입장에서 얼마나 그 사람 그렇죠.
네.
대변 보고 제대로 안 닦이면은 찝찝하죠. 또 얼마나 또 그런 쾌감을 느끼고 싶었을까 생각도 들고요.
네, 네.
참 진퇴양난이었던 상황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예, 그래서요. 오늘 여기까지 알아봤는데 저 정 기자님 이 사건 어떻게 보셨어요? 그냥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보셨어요?
사실, 네, 사실은 많이 놀랐고, 만약에 이런 승무원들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사실 난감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 정 기자님이 승무원이었다라고 가정하면 어떻게 대응하셨을 거예요?
네.
해줬다?
정말 답이 없네요. 하지만 또 안전은 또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그럼 닦아줬겠네요.
<laughs> 울면서, 울면서.
울면서.
아니, 사실 이분도 기자회견 하면서 많이 이제 울먹이셨는데, 정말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안전을 생각해야 되는 거하고 자신을 지켜야 한다라는 그런 두 가지 마음에서 많이 힘들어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생각하고 싶지 않네요, 저는.
만약에 이게 한국에서 발생했다면, 아까도 잠깐 이야기했지만, 한국에서 발생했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싶기도 하고요.
네.
대만 네티즌들은 진짜 열 많이 받았었어요, 보면서. 하지만 또 그렇게 큰 표출은 안 했고요.
네.
자, 어땠을까요? 만약에 한국에서 유명한 항공사들에서 탑승객, 뭐 이러한 탑승객이 이런 일이 있었다. 아니면은 어쩌면 겪으신 분도 계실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해봤어요. 이게, 비단 대만의 에바항공뿐만 아니라 지금 전 세계 항공사에서 근무하고 있는 승무원들이 누군가는 겪어봤을 법한 상황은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죠. 예. 그런 많은 다양한 어떤 무례한,
예, 그래서 승무원의 권리도 당연히 지켜줘야겠고 또 고객의 권리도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또 항공사는 항공사들의 입장이다. 다 다르기 때문에 나중에 차후에 이런 문제가 또 재발할지 아니면은 어떻게 또 해결이 될지 한번 주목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여러분도 한번 3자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탑승객, 이 사람 입장이나 승무원 혹은 회사 입장, 사실 전부 다 다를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나중에라도 여러분들께서 이런 유사한 상을 보신다면 충분히 또 이제 탑승객이 나서서 또 도와줄 수 있는 입장이고요. 예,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자, 그래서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네, 오늘 정 기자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다음에도 즐거운 이야기 많이 들려주시기 바라고요. 지금까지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약간 어설픈 부분도 있고요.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재미난 대만 이야기 더 많이 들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특히 저희는 뉴스 플랫폼 위주이기 때문에 뉴스 위주의 많은 대만 이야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만은 지금의 류정엽이었습니다. 자, 안녕히 계십시오.